안녕하세요, 함박입니다. 오늘은 2024년에 쓸 불렛저널 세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 하나 있는데요. 이 책은 다이어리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인데, 제가 10년 동안 다이어리를 꾸준히 썼는데도 불구하고 새롭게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꽤 많았어요. 특히 그 중에 하나를 소개시켜드리자면은, 당신은 12월 31일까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제가 올해 목표를 정하고 그거에 맞춰서 나름대로 뭔가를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결과도 원하는 만큼 안 나오고 이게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바뀌어야 한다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확신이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내내 괴로웠어요. 그런데 올해 하반기에 이 책을 읽고 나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거를 정하고 나니까 제가 하고자 하는 행동 계획들이 방향성 있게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떤 목표를 정하더라도 그 목표를 통해서 결국 어떤 사람이 되고자 하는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야 그 후에 세부적인 계획을 세울 때도 방향성이 흔들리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새해 계획을 세울 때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하면서 세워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내용을 공유해봤습니다. 이 책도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2024년 다이어리 맨 앞장에 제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쓰고 올해 제가 집중하고자 하는 키워드를 3가지 적어보았습니다. 다음 장에는 키라고 기호들을 적는 페이지가 있는데요. 제가 평소에 쓰는 기호들로 다시 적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쓸모없어진 부분은 예쁜 메모지로 가려줍니다. 크기에 맞춰 잘라주고 풀테이프로 붙여줬습니다.
저는 10년째 새해 시작하기 전에 꼭 적어주는 내용이 있는데요. 좋았던 일과 후회되는 일을 10가지씩 적어보며 한 해를 돌아보곤 합니다. 제가 쓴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덮어버리고 있어요. 수정 테이프로 썼던 글씨를 지워주고 풀테이프로 붙여줘요. 왜 조금 망치면 노트 버리고 싶고 다 그만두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그럴 때는 메모지를 활용해 보세요. 일부러 꾸민 것 같으면서도 실수를 덮어줘서 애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목표 페이지를 작성해 줄 건데요. 맨 위에는 올해 목표 3가지를 적어주고 그 밑에는 맨 앞장에 적었던 키워드를 중심으로 세부적인 계획을 적어줍니다. 그 옆에는 만다라트를 그려줍니다. 만다라트는 가운데에 핵심 목표를 적어주고 그 주변에 세부 목표와 실행 방안을 적어주는 계획법인데요. 작년에 이렇게 목표를 작성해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적어주려고 합니다. 일단 가로 9칸, 세로 9칸을 그려주고요. 세부 내용으로는 뭘 채워 넣을지 아직 못 정해서 올해가 가기 전에 충분히 고민하면서 내용을 채워보려고 합니다. 다음은 연간 달력 페이지인데요. 이벤트나 기념일, 지인들 생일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적어줍니다. 1차 완성 모습인데요. 좀 허전해서 형광펜도 그어보고 내용도 채워줘 봤어요. 그런데 또 제목 부분이 <laughs> 마음에 안 들어서 종이를 덧붙였어요.
이번 페이지는 하이라이트인데요. 이 페이지는 이달에 있었던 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한 줄로 요약해서 적어보려고 합니다. 위시리스트 페이지는 사고 싶은 것이 생기면 적는 페이지인데요. 갖고 싶은 물건이 생겨도 바로 사지 않고 일단 적어놓고 일주일 정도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이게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사고 싶은 이유도 적어보고요. 그렇게 시간을 두고 생각하다 보면 안 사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더라고요. 만약에 그 사이에 품절되면 내 것이 아니었나 보다 하고 쿨하게 보내줍니다. 다음은 독서 기록 페이지입니다. 일단 형광펜으로 줄을 그어주고요. 읽은 책의 제목, 작가, 출판사, 읽기 시작한 날짜와 다 읽은 날짜를 적어줍니다. 또 허전한 곳에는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다음 페이지는 SNS tracker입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셜미디어 계정 중에 2024년에 집중해볼 계정 3개를 적고 업로드하는 날짜에 표시를 하려고 해요. 이렇게 하면 한눈에 각 플랫폼마다 업로드 빈도수도 파악할 수 있고 오른쪽에는 구독자 수와 팔로워 수를 기록해서 추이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6개월 분량만 그려봤어요. 이번에는 제가 정말 소소하게 운영하는 스토어의 tracker입니다. 매달 정산된 금액이나 주문 수, 간단한 통계 같은 거를 적을 거예요.
그 뒤에는 지출 내역 적는 표를 그렸어요. 마지막 순서로 각 장의 쪽수를 목차에 옮겨 적어줍니다. 불렛저널의 매력은 저에게 꼭 필요한 내용으로만 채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정말 띄엄띄엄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작성해서 겨우 완성했어요. 어떤 내용으로 채울지, 어떤 목표로 어떻게 계획을 세울지 너무 고민스러워서 시간이 많이 걸린 것도 있어요. 그래도 그 과정에서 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내년 계획을 세우실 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